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아, 오늘은 해명 영상이라고 해서 찍을 건데요. 요거 뭐 심각하거나 너무 불편한 내용 아니니까 편안하게 예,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, 또 보신다면은 우리 학부모님들한테는 다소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 채널에 굉장히 다양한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음, 뭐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 꾸준함, 성실함 이런 거라서요. 예, 짬짬이 뭐 퀄리티가 엄청 대단하진 않아도 이렇게 제 방에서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. 최대한 좀 쉽게 여러분들께 교육 정보를 전달 드리려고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복잡하면은 너무 어렵단 말이죠. 그래서 정말 쉽게 이렇게 이제 전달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, 어, 제 의도와는 좀 다르게 이 인기 업로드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인기 업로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. 이제 이런 거 보시면은 이 인기 업로드가 이제 그래도 제 채널에서는 굉장히 조회수가 높은 아이들입니다. 근데 얘네가 아, 저의 아, 바람으로는 좀 인기 업로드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, 사실 제가 좀 인기가 있었으면 하는 영상들은 정말 많은 정보들이 담겨있는 뭐 교육 트렌드 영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인기가 있으면 좋겠는데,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좋거든요. 삼 분 대입 지식 이런 것들도 우리 바쁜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만든 그런 자료들인데, 그런 게 아니라 인기 업로드는 하나같이 좀 뭐랄까요, 이슈, 이슈가 있는 약간 논란이 될 수도 있는지 그런 영상들이 되게 많이 인기가 있어요. 네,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유튜브라는 곳이 어쩔 수 없나 봐요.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너무 많이들 보시니까 그래도 중간중간에 좀 해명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반에서 오 등 하면은 고등학교에서 몇 등급인지 모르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라는 이 영상은 사실은 제가 좀 장난을 쳤어요. 어떤 장난을 쳤냐면은 요게 이제 계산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십 명 기준으로 열 반이면은 전교생 이백 명이죠. 고등학교에서 이백 명이면은 구 등급제에서 삼 등급은 이십삼 퍼센트까지입니다. 어, 십일 퍼센트부터, 아, 이십삼 퍼센트부터 이게 이제 아, 십일 퍼센트부터 이십삼 퍼센트. 아, 숫자 굉장히 약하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백 명 중에서 사십육 등까지가 이제 삼 등급이에요. 그러면은 열 반이니까 이 사십육 등을 열 반으로 나누면은 반에서 이제 한 사 점 육 등 수준까지가 물론 삼 등급 후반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삼이라는 예, 내신 글자를 달 수 있다, 숫자를 달 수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제가 반에서 한 오 등 정도 하면은 요게 이제 한 삼 등급 정도를 하는 건데, 이 아이들도 뭐 열심히 하는 아이들입니다. 왜냐면 반에서 그래도 다섯 명 정도 안에 든다라고 하는 거는 못하는 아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한 건데요.
이 영상에 이제 이 영상을 싫어하시는 분들 어떤 거냐면은 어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영상에다가 옛날에랑 비교하지 마시고 요즘은 뭐 이러이러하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부분에서 제가 좀 장난을 쳤어요. <laughs> 저한테 좀 저의 주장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네, 옛날이랑 이제 굳이 비교를 했었는데 이제 그 부분에서 아니다, 옛날에도 대학 가기 되게 어려웠다, 뭐 요즘이랑 뭐 비슷한데 왜 옛날이랑 비교를 하느냐라고 하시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사실 이 영상을 왜 제작했냐면은 그래요, 뭐 어떤 가정에서는 삼 등급이라고 하는 등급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실 겁니다. 특히나 이제 반에서 오 등 하면은 삼 점대 후반대의 내신이라면은 삼 점대 후반으로 인서울은 불가능하거든요, 기본적으로는. 음, 근데 이게 이제 그거를 보시면서 어떤 가정에서는 정말 성에 안 차실 수가 있어요. 헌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뭐 잔소리를 하거나 또는 너는 무조건 인서울을 해야 된다. 특히나 이제 뭐 인서울의 어떤 상위권 대학들, 뭐 한양대, 중앙대, 뭐 이상대는 그런 대학에 너는 무조건 가야 된다 라는 미션을 줘버리면은 그 아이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영상 왜 제작했냐면은 그래도 아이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, 음, 그래도 뭐 삼 등급 아이들도 잘해보려고 하는 아이들이니까 그래도 많이 격려해 주시고 좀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하시라는 이제 그런 의도에서 이 영상을 사실은 제작을 한 겁니다. 이거 뭐 구 등급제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도 아니고요. 이거 뭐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제로 이 영상 제작할 때 계산을 좀 틀리기도 했어요. 예, 그랬는데 예, 요지는 그런 겁니다. 어, 삼 등급, 뭐 사실 뭐 나머지 등급들도 마찬가지죠. 음, 아이들이 삼, 사 등급 아이들 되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게, 어, 잘 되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 대단히 많습니다. 근데 또 이렇게 또 들으시면서 에이 아니에요, 뭐 사 등급 삼 등급이 어떻게 열심히 하는 겁니까? 라고 이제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. 예, 특히나 이제 열심히 살아오셨고 또 공부도 잘하셨던 어른들께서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아이들한테 이렇게 뭐 얘기한다 그래가지고 달라지는 거는 많지 않다라는 거죠. 이미 다 큰 아이들한테 뭐 잔소리 해봤자 이게 별로 돌아오는 것도 없고요. 음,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짜증을 낼 수도 없고 화를 낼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차라리 예, 같이 공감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그런 취지로 이 영상을 제작을 한 거예요. 아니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게 학생들이 내신이 뭐 한 삼 등급, 사 등급, 오 등급 정도 됩니다. 어, 좀 넓게 봐볼게요. 그랬을 때 가정에서 어, 제가 이제 항상 상담할 때 물어봐요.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다 여쭤보실 것 같은데 부-, 집에서는 어디쯤을 생각하셔? 뭐 부모님은 대, 부모님이랑은 대학교 얘기 한번 해봤어? 부모님은 어디쯤 생각하셔? 라고 했을 때 무조건 집에서는 인서울을 요구하시는 집들이 있죠. 집들이 있고 또 재수는 절대 안 된다 라고 하는 단서까지 붙이는 가정들이 있으신데요. 저는 이제 그때 또, 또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또 혹시나도 집에 가가지고 이 아이가 또 부모님이랑 관계가 안 좋을까봐 어, 애들 키우는 거 정말 어렵다. 부모님이 기대하시는 건 당연한 거다. 어, 그럴 자격이 있으시다 라고 막 충분히 또 설명은 하지만, 근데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 내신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사 등급, 오 등급이야. 근데 엄마 아빠는 무조건 인서울로 해야 된대. 그러면서 재수도 안 된대 라고 하면은 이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정시나 논술밖에 없어요. 근데 그게 정시나 논술을 내가 잘해서 정시 논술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그래도 일 년 동안에 부모님이랑 그래도 맨날 밤에는 집에 가서 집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. 부모님이랑 얼굴 맞대고 이랬을 때 자기의 어떤 방어책으로 방패로서 삼을 수 있는 게 정시나 논술 얘기밖에 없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부모님이 너 이번에 뭐 성적 모의고사 뭐 왜 이래? 그러면은 아, 뭐 수능은 잘 볼게요 라고 하면서 이제 막 나는 정시다 라고 하던가, 또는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내가 뭐 성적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아, 엄마 저는 정시예요, 수능 잘 볼 거예요 라고 하던가, 이런 식으로 이 아이가 아, 약간 변명 아닌 변명으로 이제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도 되게 답답하고요. 사실 그런 상황에서는 아이들이 학교에 와서도 막 활기차게 생활하는 게 아니라 되게 무기력해요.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지 않는 어떤 정시파나 이 논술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학교에 와서도 자기도 알거든요. 이게 지금 자기가 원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이걸 준비해왔던 것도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이제 가정의 기대와 이게 안 맞아가지고 내가 하다 보니까 되게 무기력한 경우가 많습니다. 왜 우리가 뭔가를 할 때에도요, 좀 내가 잘하고 잘 될 것 같고 희망이 보이고 이럴 때 더 기운이 나지, 되게 아득하고 막 이게 목표가 보이지도 않고 이런 상황에서는 힘을 내는 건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학교에 실제로 그런 어떤 음, 상황에서 정시파나 논술파가 된 친구들이 꽤 많이 있고요. 학교 생활 되게 안타까워요. 네, 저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제목을 다르게 지었어야 됐을까요? 어머님, 뭐 <laughs> 삼, 사, 오 등급 또는 뭐 등급 상관없이 아이들 많이 아껴주세요. 뭐 이렇게 이제 했어야 됐는데 이제 그러, 그렇게 지었어야 됐을까 봐요. 음, 제가 뭔가 이렇게 막 계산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제목을 짓다 보니까 또 많은 오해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요지는 그래요. 어, 바라건대 또 모범도 보여주시고 아이들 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시험 기간에 같이 공부해 주시고 이렇게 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. 그래서 같이 독서해 주시고 같이 공감해 주시고 고민해 주시고, 그리고 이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께서 대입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면, 그래도 기본적인 것들 중간 수준 이상으로 알고 계시면 자녀와 대화가 잘 통해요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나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야, 너 무조건 뭐 인서울해야 돼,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이게 아이들 입장에서는 우리 엄마 아빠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막 입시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 상황은 모르고 어 막 인서울만 강요하신다. 나, 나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막 공감 못 해주시고 내 입장을 모르신다. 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갈등의 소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채널 통해서 부지런하게 정보 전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며 가며 좀 들어주시고요. 최대한 짧게 작성할 건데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또 해명하다 보니까 영상 너무 길어졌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바쁘신데 예, 최대한 한 오 분 내외로 짧게 짧게 영상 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꾸준하게 네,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함께 하도록 예, 그렇게 할 테니까요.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또 저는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